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을 맞게 됩니다. 기네스북에 기록된 역대 최장수 기록은요, 122세입니다. 프랑스의 잔 루이스 칼망 할머니가 1875년에 출생해서 1997년까지 살다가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작년까지 전 세계 최고령자는요, 일본의 다나카 가네 할머니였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는 작년 4월 달에 119세로 숨을 거두셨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령자는 누구일까요? 스페인의 마리아 브라냐스 모레라라는 할머니입니다. 이분이 올해 115세이세요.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역사적인 인물들의 이름 외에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름조차 없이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죽으면은 그걸로 끝나버려요. 아무리 높은 명성과 대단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다 사라져버립니다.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죽음을 끝이라고 여겨요. 죽으면 끝나는구나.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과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이 땅에 사시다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육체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한계들을 직접 경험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동안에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아파하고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무엇 때문에 시험에 드는지를 주님은 알고 계세요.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육체로만 그냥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냥 육체의 본성을 따라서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육체의 본성을 따라 살면 어떤 모습이 드러나죠?
우리 모든 인간이요, 다 본성을 따라 살면요, 동물의 왕국이 됩니다. 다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하죠? 우리가 짐승처럼 살지 말자 해서 법을 만들어요. 우리는 동물과 다르잖아. 도덕을 만들고 윤리를 만들어서 가르칩니다. 우리는 좀 인간답게 좀 살아보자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본성 앞에서 도덕과 윤리는요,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법이 강제해서 죽이거나 가두기 전까지요, 우리 인간의 본성을 제어할 만한 게 없어요. 아니, 난 그래도 법 없이 살 사람인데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여러분, 안 들켰을 뿐이지 만약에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훤히 들여다볼 수 있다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부끄러워서 다닐 수도 없을 겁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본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특별히 율법 뒤에 숨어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마치 거룩한 사람인 것처럼 율법을 지켜서 아주 의로운 사람인 척하면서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너희는 회개해야 된다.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사람들이다. 겉은 번드르르 하지만 그 속에는 썩어서 나뒹구는 뼈다귀들이 가득한 존재들일 뿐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요, 특별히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공회원들은요, 예수님의 그 뼈아픈 지적이 너무 불쾌했어요. 자신들의 권위를 깎아내리고 자신들이 지금까지 이 사회에서 쌓아온 그 위신들을 예수님이 무참하게 짓밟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의로움을 다시금 내세우기 위해서 물타기를 하려고 했어요. 어떻게 해요? 당신도 똑같잖아. 왜 우리만 가지고 욕을 하는 거야? 당신도 뒤져보면은 허물이 있고 모순이 있고 죄악이 있잖아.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계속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온갖 모의를 하는 거예요. 시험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어떻게 되죠? 오히려 자신들의 그 죄악됨, 자신들의 모순, 이것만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비열하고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는지가 그냥 낱낱이 다 드러날 뿐입니다. 그들이 돌을 들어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지만은 부끄러워서 그 돌들을 다 내려놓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회개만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끝까지 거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회개하는 자들에게 장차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그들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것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들 가운데 생명의 빛, 너희들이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 가운데 살아가지만은 육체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영으로 사는 존재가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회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도무지 알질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제안을 끝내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게 어떻게 하죠? 예수님을 죽여버리자고 합니다. 죽이면은 끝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모든 인간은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저 예수도 죽여버리면은 더 이상 입을 열지 못한다고 생각한 겁니다. 예수가 아무리 많은 기적을 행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아가지고 끌고 다닌다 할지라도 저 인간도 죽으면은 끝난다고 생각한 거예요. 요한복음 11장 49절 50절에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저 한 사람이 죽으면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말이죠. 가야바가 저 인간 한 사람만 죽이면은 우리 민족이 산다라고 말했는데 이게 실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산헤드린의 공회원들은 모든 공회원들을 다 총동원시켜서 로마 총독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 앞에 기소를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그걸 거부하려고 할 때마다 거칠게 몰아붙이고 빠져나가려고 할 때마다 계속 몰아세워서 마침내 예수님에 대한 사형 판결을 받아내는데 성공을 해요. 그들은요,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한 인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 결말을 보여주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게 된 겁니다. 이 일을 빨리 성사시키기를 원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요, 금요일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매달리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두 행악자가 십자가형을 받고 같이 이제 매달리게 됩니다. 행악자라는 게 어떤 사람이죠? 강도나 혹은 반역자를 말하는 거예요. 바라바 같은 사람입니다. 사실은 이 세 사람이 세 십자가가 세워졌는데 예수님의 자리에 사실은 바라바가 달려야 되죠. 근데 바라바는 살아나고 예수님이 그 자리에 달리신 겁니다. 실제 반란을 주동하고 살인을 저지른 자가 누구죠? 바라바예요. 그는 살아나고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대신 달리신 겁니다. 35절에 보면요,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었다고 말해요. 관리들이 누구죠? 공회원들이에요. 그 사람들은요, 그동안 자신들의 온갖 허물과 죄악을 들춰내면서 자신들의 종교적인 기반을 흔들어 놓은 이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걸 보니까 드디어 승리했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드디어 예수의 저 입을 다물게 만들었구나, 승리를 자축하면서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마음껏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남은 구원한다라고 말하면서 너가 진짜 메시아면은 너 자신 한번 구해봐, 내려와 보라는 거예요. 십자가형을 집행한 로마 군병들은요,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두 명의 행악자들도 이제 매달면서 똑같은 반역자들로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똑같은 반란의 수괴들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를 향해서 반역을 일으켰으니까 죽어 마땅한 인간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도 공회원들의 조롱에 가세해서 예수님을 마음껏 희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감히 식민지의 백성이 이 대로마 제국을 대항해서 어떻게 반역을 일으킬 생각을 하는가? 그러면서 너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면 너 자신이나 구해보라고 희롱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같이 이제 곧 숨이 끊어지면 끝날 인생이기 때문에 일말의 동정도 없어요. 반대로 죄책감도 전혀 안 느낍니다. 인간은 죽으면 끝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머리 위에는 이는 유대 사람의 왕이라는 그 적은 패를 붙여놓았습니다. 왜 이런 패를 붙여놓죠? 왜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어놓습니까? 그게 예수님의 죄라는 거예요. 로마 황제에게 임명받은 왕이 아니라 스스로 왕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라는 겁니다. 그 결말을 보라는 거예요. 대반역 죄인이 어떤 결말을 맞는지 여기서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공회원들과 그들의 종들, 로마의 군병들은요, 오늘날 인간은 죽으면 끝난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예수가 아무리 역사적 인물이라 할지라도 오늘날도 당시의 공회원들이나 로마의 군병들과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도 십자가에서 죽어서 끝나지 않았느냐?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끝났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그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며 조롱하고 비웃고 희낙낙하는 그 사람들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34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 뭐 하시는 거죠? 십자가 위에서 극한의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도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기도를 하시죠?
저들에게 저주를 내려달라고 기도하시나요? 아니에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왜요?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이 죽음이 끝이 아님을 알았다면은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수님에게 그렇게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들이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다면은 절대로 그렇게 조롱하거나 비웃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이러한 죄를 짓고 있습니다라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요, 죽음이 끝이 아니다, 이 사실을 알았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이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으면 어떻게 할까요? 두려운 일이죠. 그들이 감히 이렇게 못하죠. 여러분, 예수님의 양 옆에 십자가에 달렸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두려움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요, 죽음 이후가 두려운 거예요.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으면 어떡하지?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으면 어떻게 하지? 나는 지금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살인죄로 인해서, 반역죄로 인해서 죽었는데 죽음 이후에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어떡하지? 그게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죽음을 조롱하고 비웃고 있는, 마지막까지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 다른 행악자를 꾸짖었어요. 당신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우리는 살인과 반란죄로 죽지만은 우리가 지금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느냐? 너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되면 그 두렵지 않느냐? 더군다나 죽기 직전까지 너는 어떻게 아무 죄가 없이 죽는 저 사람을 그렇게 조롱하면서 죽을 때까지도 죄를 지으면서 죽을 수 있느냐? 넌 진짜 두렵지도 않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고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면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한편 행악자는요, 예수님께 한 가지를 부탁을 해요. 42절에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한 번만 좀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은요, 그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에게 자신을 기억해 달라는 그 한 가지 부탁을 하는 이에게 약속을 주세요. 어떤 약속이요? 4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도 죽음을 앞두고 계세요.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예수님이 계속 그렇게 주장했는데, 예수님도 믿지 않으면서 죽음 이후의 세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속여왔다고 한다면요, 자신도 죽음을 앞에 두고 어떻게 끝까지 그렇게 속일 수 있겠습니까? 왜 자신도 죽음을 앞에 두고 자신의 죽음 이후를 의탁하면서 두려움 가운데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말하는 행악자에게 어떻게 끝까지 사기를 칠 수 있을까요? 자기가 메시아라고 이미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마음이 심약한 사람을 위로해준다고 그렇게 지금 십자가 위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있지도 않은 오늘 낙원에 있을 거라고 마지막까지 사기를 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진심으로 그 행악자를 불쌍하게 여기셨어요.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음을 믿고 있기에 그를 구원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비록 그의 인생이 죄악으로 점철된 삶이었고 마지막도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만 예수님은요, 그를 구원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조롱하고 비웃는 그들 앞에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어린 양같이 입을 다무시고 잠잠히 계셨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으신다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다시 살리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님을 믿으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이 죽음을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실 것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죽음 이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 증거가 뭡니까? 증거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그거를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나 이대로 못 죽어. 나 안 죽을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과 같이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죽음으로 우리 인생이 끝이 아님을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 성소의 휘장이 쫙 갈라졌다고 말씀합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말씀이에요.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그냥 무의미한 죽음이 아니라 어린 양 대속의 제물로 죽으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친히 육체를 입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증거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음을 우리는 믿고 그렇게 살아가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이걸 확신하시죠? 어떻게 이런 사실을 믿으시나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는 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가 부활할 것을 믿는 겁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무슨 수로 믿겠어요? 과거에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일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되뇌면서 외워가지고 살 거야, 부활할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믿습니까? 오늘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겁니다. 확신하는 거예요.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 소망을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대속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죽음 이후에 아무 일도 없다면, 죽음 이후에 모든 것이 다 끝난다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땅의 삶이 다라면은 우리는 육체를 위해서 살아야 될 거예요. 이 세상을 추구하면서 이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모시고 영생하는 생명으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셨던 대로 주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강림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 가운데 거하게 할 것을 믿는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성찬을 나누는 가운데 주님의 생명으로 내가 살고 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마시고 먹음을 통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그 부활의 생명 가운데 내가 살고 있음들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증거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